아니, 해수욕장 지나가는데 어르신이 미역 채취를 하고 계시네요. 나도 한번 채취해가지고 싱싱한 미역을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.
다시마 같다, 다시마. <laughs> 안 된다, 안 된다. 못 먹는 거 아니야? 그거.
이건 별로.
못 먹는 거 아니야, 그거?
그건 아닙니다. <laughs> 이건 아니다. 어. 아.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.
어.
아까 쪽 건져놨는 거 저거 먹자. 아. 와, 이거 봐라.
오,
아, 좋아요. 그냥 바로 뭉치가 먹으면 되죠. 생거로 먹으면 되는 거야. 잘 먹는데. <laughs> 이거 하나만 해도 충분하다, 그래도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이거 기네, 기.
어.
라면에 끓입니다.
자기가 아까 주고 주신 거 아니야?
이거는 가져왔다.
응.
이거 뭐 된다 한다.
그래.
이거 하고. 아침에, 아침에 해수욕장에서 이거 어르신이 미역을 건지시길래 나도 좀 따라해 봤더만 안 돼, 안 돼가지고 어르신이 이걸 하나 건져 주셨습니다. 이거. 와, 진짜 싱싱합니다. 오늘 아침은 미역. 와, 이 미역 귀 봐라, 귀. 와.
그게 자연산이잖아.
어, 진짜 자연산이다. 와, 이거 봐라.
만 원은 넘겠다. 그거는 괜찮대. 우리가 준비한 어.
요, 요건 내가 건진 거. <laughs> 요건 내가 건진 거고, 미역. <laughs>
섹시해.
요거는 어르신이 건져 주신 거. 미역 귀 보십시오. 이거. 와, 죽인다. 낚시고 뭐고, 야, 이게 더 좋다.
재밌지?
그래. 이런, 이런 그것도 있네.
아니, 어제 영일만 그 신항만에 가가지고 바람을 시기 맞다 아닙니까? 근데 이게 뭐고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파도가 많이 치니까 이 해수욕장으로 이게 밀리 나오네. 여긴 지금 월포 해수욕장인데 이제 바람 많이 불고 파도 많이 치는 날 이 미역이 이제 밀리 나온답니다. 그나마 그걸 이제 건져 가지고 수확을 하신답니다. 이게. 아, 진짜 어제는 바람 시기 맞았습니다. 근데 그 바람 덕분에 이게 이게 해수욕장으로 밀리 나와 가지고 이제 맛있는 미역을 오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됐죠, 이 정도만.
어, 이제 그런 물에 씻으면 돼.
이제 민물에 씻으면 안 되나?
음,
모래 없다 이제.
없어.
요런 건 잘라내보고
음.
한 번 더 할까?
아니, 됐어. 이제, 이제 맑은 물에 저게 민물에 몇 번 또 드시.
그럼 요, 요다가 또 민물 부으면 안 되나?
음, 음.
그대로 하면 되잖아.
어머, 아저씨 해, 해남이가.
어, 해남이다, 해남. 이 정도면 안 되겠나?
음, 어차피 끓는 물에 데치는 거야.
그렇지, 대치. 대치가 뭐야, 안 되나?
음, 아.
대치만 파래지잖아. 아, 센 거는 먹으면 안 되잖아. 아, 센 거 먹더리.
생으로 먹긴 좀 그런데?
그런가? 아, 이게 원래 센 걸로 먹으니까.
그렇지.
아, 와, 크다. 큰 거 잡았다, 야. 아줌에.
음. 이거, 이거 기도 따로 팔던데.
그래. 저 봐, 색깔 변하는 거 봐라. 와. 누런 색깔이 그래. 이래 파래지니까. 와.
멋지네. 음, 맛있겠다.
어, 진짜 맛있겠다. 나 저 귀가 궁금해요. 귀, 귀 데치는 거.
이거, 이, 오, 어.
안 잘리나? 아, 도끼가 올까?
아, 안 그렇지.
그래 하지 뭐. 해가 나중에 자르지 뭐.
이게 진이 육수를 많이 나네.
어.
이게 진, 이게 좋다 하잖아.
와. 아니, 나 이 색깔 변하는 게 너무 신기해.
이게 진 나는 게 약이다 하더라.
찐 한번 보자. 어, 진짜네.
응.
이야. 와, 지금 도다리 한 마리가 억시로 절실합니다. 저거 미역에 싸가지고 도다리 회를 탁 쳐가지고 싹 먹으면, 막 요만한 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방생 사이즈 안 되는 거, 넘는 거 아니지, 방, 방생 사이즈 안 되지. 방생 사이즈 하면 안 되지. 큰 거, 큰 거, 큰 거 회거리 나올 만한 거 한 마리만 제발 주십시오.
어제는 막 솔직히 바람 그만이 불었고 이게 낚시하기가 싫어, 낚시하기가 싫어. 아, 오늘 진짜 아침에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네.
그래. 춥지도 않고 바람
요 자리도 원래 배가 들어와 있어가 오늘 배하고 배 사이에 이제 낚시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배도 딱, 탁 빠져주네. 오늘은 뭔가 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저 배도 나갈 것 같은데 오늘. 오늘 아침은 미역 회입니다.
밥도
회. 어, 그냥 먹어보자. 와, 진짜 아침에 이거 바다에서 건진 겁니다.
싱겁다. 내가 미역 짭짝해가 물을 좀 더 많이 했 싱거운데.
음. 아, 근데 회가 없다. 회, 회, 회. 회를 싸먹으려는데 미역회네, 미역회. 와, 맛있다.
맛이 괜찮더라.
음.
줄기 있는 데만 짜지 이파리 쪽은 안 짜더라. 있잖아.
미역은 찐 이야기라는데, 이건 찐. 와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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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만두에 미역 싸먹기. 음. 참, 낚시 참 어렵네. 그날은 또 씨. 보세 고마이 잡히네. 어, 줄 쳐졌네, 씨.
어디?
뭐야?
있나?
어. 에, 에? 똥을 맞아.
일단 잡아봐.
양태.
어. 어, 있다.
있네, 있네. 또 양태네.
아니다.
어, 놀래미.
놀래미 아니야?
야, 요만한 사이즈 또 놀래미입니다.
요거 조금 그러네.
있나 있나?
뭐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크다.
파래다 파래. 저런 거 그거 나이가
도다리다, 씨.
진짜로 보자.
그래, 씨.
우와, 크네. <laughs> 와, 집사람 도다리 한 마리 했습니다. 이야, 이야. 저 자가 포인트네, 저 자가. 이, 이것도 하나 치겠네.
아유,
또 망태가.
크다.
아따, 우리 집사람 솜씨가 망태네, 망.